당신 아내는 당신이 죽인 거야. 선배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니라 그랬어. 그러니까 진범은 너야.
소설을 쓰지 마, 이 새끼야. 와이프 고민 들으면서 귀에다 했겠지. 필요한 돈도 없고 나한테 죄 뒤집어 씌우기 딱 좋다고 판단했을 거 아니야. 어?
이거 하나만 기억해. 선배는 너 같은 놈한테는 아까운 여자였어. 아, 그날 그쪽 미행한 게 나 혼자가 아니던데?